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로이루입니다. 레이드나 여러 명이서 같이 하는 활동 같은 거 시작하시기 전에 잠깐 탑에 들러서 이제 현상금 받으시고 준비하는 시간 다들 가지시죠? 가끔 준비가 좀 일찍 끝나거나 하면은 탑에 잠깐 머무르게 되는데 심심하니까 뭐 그냥 돌아다니거나 뭐 점프하거나 하실 거예요. 그럴 때 하기 좋은 이스터에그가 탑에 총 세 개 있습니다. 뭐 어떤 건지 한번 같이 알아보시죠. 일단 첫 번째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아시는 용암 도전인데요. 탑 스폰 지역 바로 위로 올라가시면 획득하지 마시오 라는 문구와 함께 상호작용이 됩니다. 뭐 하지 말라면 하고 싶어지는 게 사람 심리죠. 이제 획득해 주시면 바닥이 용암입니다 라는 디버프가 생기고 바닥을 밟으면 체력이 닳습니다. 이제 주위를 쭉 한번 둘러보시면 파란색 기둥 같은 게 보이실 텐데요. 그쪽까지 가는 게 목표입니다. 파란색 기둥에 도착하게 되면 용암 도전을 완료했습니다 하면서 신속 버프를 주는데 점프력도 높아지고 이동속도도 빨라집니다. 자, 두 번째 이스터 에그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요. 바로 공 넣기입니다. 스폰 지역 바로 위쪽에 보면 보라색 공이 하나 있죠. 탑에 오면 가끔 이 공을 그냥 장난감 가지고 놀듯이 차고 다니시는 거를 종종 볼 수 있는데, 이 공을 살라딘 경이 있는 곳까지 차서 가져오면 골인이 되면서 폭죽이 나오고 초록색 공 느낌표 세 개 하면서 초록색 공이 나옵니다. 이 초록색 공을 넣는 게 조금 어려운데 에버버스 뒤쪽 계단 아래로 넣어야 됩니다. 공은 살짝만 건드려도 뜨기 때문에 앞으로 굴리려면 위에서 살포시 밟아줘야 돼요. 이제 초록색 공도 넣으시면은 다음은 검은색 공입니다. 검은색 공은 공 나오는 곳 이제 왼쪽 뒤 비행장 같은 게 있거든요. 그쪽에 넣으시면 됩니다. 다음은 파란색 공인데, 파란색 공은 자발라와 샤크스 사이에 있는 다리가 하나 있죠. 그 다리 중간에 넣으시면 됩니다. 다 넣으시면은 폭죽이 이제 파벙 하고 터지면서 거대한 공이 나옵니다. 거대한 공의 디자인은 바로 탑에서 보시는 거대한 이 행성, 달인가요? 거대한 행성의 모습이고 그 위에 올라갈 수도 있고 뭐 가지고 놀기도 좋습니다. 이제 주의하실 점은 누가 옆에서 공을 넣는데 방해를 한다 그러면은 멘탈이 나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럴 땐 그냥 조용히 궤도로 갔다가 다른 세션에서 다시 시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마지막 이스터 에그는 전리품 대잔치인데요.
탑 격납고에서 이 자리로 가시면 전리품 대잔치 열쇠 필요라고 뜹니다. 이 열쇠는 리바이어던을 클리어했을 시에 낮은 확률로 나온다고 합니다. 이 열쇠를 가지고 상호작용을 하면 갑자기 공개 이벤트가 시작되면서 케이드 식스가 탑에 보물상자를 떨어뜨렸다고 나옵니다. 이때 오 분 내로 보물상자를 열면 되는데요. 보물상자 위치는 공개 이벤트 시작 지점 반대편으로 가시면 됩니다. 처음에 실내 도약을 하시고 그 다음에 앞으로 쭉 가서 파이프를 타시고 또 파이프를 타고 올라가신 다음에 앞으로 쭉 가면 상자가 있습니다. 상자를 열면 경험치와 미강체 조금을 주고 그리고 댄스 파티 열쇠를 줍니다. 댄스 파티 열쇠를 쓸 수 있는 곳은 탑 이곳저곳에 있는데 호손 옆길로 가는 곳에서밖에 이제 사용이 안 되더라고요. 이 옆길로 와서 이제 댄스 파티 열쇠를 쓰면 경험치와 미강체 이제 조금을 주고 오 분간 광란의 댄스 파티 시간이 시작됩니다. 제가 저작권이 무서워가지고 음악을 들려드릴 수는 없지만 디제이는 솔직히 말해서 좀 구립니다. 뭐 그럴 때는 뭐 여러분이 직접 음악을 트셔도 되고 이제 신나게 그냥 춤을 추시면 됩니다. 잘 못 노시는 분들도 여기 오시면 신나게 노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게임은 이제 즐기라고 있는 거지만 대가를 오랫동안 하시다 보면 언젠가부터 너무 숙제만 하고 있는 우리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잠시 이런 이스터에그 즐기시면서 쉬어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